이번 여름 휴가는 잘 보내셨나요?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시간. 그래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머지않아 역대급 추석 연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슬슬 다음 여행 준비도 시작해야겠죠? 여행을 준비할 때 가장 어려운 건 역시 예약입니다. 조금만 타이밍을 놓쳐도 항공권 가격은 천정부지, 호텔도 이미 만실. 결국 비슷비슷한 여행 플랫폼들을 샅샅이 뒤진 끝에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곳에서 예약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럴 때마다 문득 드는 생각, 이거 남들보다 비싸게 사는 거 아니야? 사실 거기서 거기처럼 보이는 이 여행 플랫폼들 사이에도 진짜 실속이 숨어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여행 플랫폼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트립닷컴, 놀, 여기어때 등 플랫폼 내에서 항공권, 숙소 등을 직접 예약하고 결제할 수 있는 온라인 여행사. 다른 하나는 스카이스캐너, 호텔스컴바인 등 플랫폼에서 직접 결제할 수는 없지만 여러 상품의 가격을 비교해주고 연결해주는 가격 비교 플랫폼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온라인 여행사입니다. 온라인 여행사들이 본격적으로 떠오르기 시작한 건 2010년대 초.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어떤 여행사에서 예약하든 항공권이나 숙소 가격은 비슷비슷했습니다. 당시엔 가격보다는 혜택, 마케팅, 그리고 얼마나 다양한 상품을 갖췄느냐가 경쟁력의 핵심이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더 많은 상품, 더 많은 혜택을 가진 플랫폼으로 자연스럽게 몰렸고 그만큼 플랫폼 간 이용자 수에도 서서히 차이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온라인 여행사 시장에는 가격 경쟁이라는 새로운 흐름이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가격 경쟁 조금은 독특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용자 수가 적은 플랫폼들이 고객을 끌기 위해 더 저렴하게 판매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규모가 큰 플랫폼 쪽에서 합리적인 상품을 오히려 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요상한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온라인 여행사들이 어떻게 항공권, 숙박권을 판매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항공사, 숙박업체가 있고 그보다 훨씬 많은 비행기 좌석, 객실이 있습니다. 때문에 여행사들이 일일이 연락해가면서 상품을 대신 예약해주는 건 너무 번거롭고 비효율적인 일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여행사는 전 세계 항공사, 호텔의 예약망을 여행사와 연결해주는 일종의 통합 유통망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항공사와 호텔은 잔여 좌석, 객실, 가격 정보가 실시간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유통망의 정보를 연동해두고 여행사는 이 유통망을 통해 해당 정보를 불러와 자사 플랫폼에 띄워 소비자가 예약할 수 있게 합니다. 그간 여행사가 다 비슷해 보였던 것도 서로서로 같은 유통망을 공유하면서 같은 상품 정보를 불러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이죠. 결국 여행사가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상품을 제시하는 방식에서부터 차이가 필요했고 그 열쇠가 바로 앞서 말씀드린 이용자의 수입니다. 자, 이제 다시 요상한 구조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용자 수가 많은 플랫폼이 오히려 더 합리적인 경우가 많다. 왜 그런 걸까요? 항공사나 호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자신들의 상품이 많이 팔리는 것입니다. 유통망을 이용하는 이유도 최대한 효율적으로 여러 여행사의 상품을 노출시켜 판매량을 높이기 위해서죠. 그런데 만약 어느 한 여행사가 전 세계 수많은 여행객이 이용하는 거대한 플랫폼이라면?
이런 대형 플랫폼을 잘 잡아두기만 해도 일정 수준 이상의 판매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항공사나 호텔은 번거로움을 감수하고 여행사에 직접 연결해 특별 할인, 한정특가 같은 별도의 혜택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이제 여행사 입장을 살펴볼까요? 여행사 역시 편의를 위해 유통망을 주로 이용하지만 결국 이들에게 중요한 건 더 다양하고 합리적인 상품입니다. 그런데 만약 항공사나 호텔이 여행사에 특별 혜택을 제공해준다면 동일한 가격에 동일한 상품을 나눠 갖는 여행 플랫폼 시장에서 다른 여행사에는 없는 특별 혜택은 그 자체로 분명한 경쟁력입니다. 사실상 보장된 판매 규모와 차별화된 상품으로부터 오는 경쟁력, 글로벌 여행사의 압도적인 이용자 수를 중심으로 이 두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보다 더 합리적인 상품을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복잡한 설명은 여기까지. 우리가 집중할 것은 이 거래가 남긴 특별 혜택들, 소비자 입장에서 이 구조를 120% 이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용자 수가 압도적인 여행사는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특히 업계 1, 2위를 다투는 곳이라면 더욱 그렇죠. 이런 여행사는 수많은 항공사들이 반드시 확보하고 싶어하는 중요한 판매처이고, 이는 곧 각 항공사가 제공하는 특별 할인과 혜택 등이 한 플랫폼 안에 몰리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여행사 중에서도 글로벌 규모의 큰 여행사를 활용하면 다양한 항공사의 특별 상품을 한 번에 비교 선택할 수 있어 더 합리적인 조건의 항공권을 찾기 쉬워진다는 것. 게다가 항공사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왕복 항공권을 같은 항공사로만 구매할 수 있지만 여행사 플랫폼에서는 가는 편과 오는 편을 서로 다른 항공사로 조합할 수 있어 더 좋은 가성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유통망 기반 예약 시스템은 항공사나 호텔이 올린 정보를 일정 간격 단위로 업데이트합니다. 반면 유통망 밖에서 항공사 호텔이 제공한 특별 상품의 경우 서버에 직접 연동돼 있는 경우가 많아 가격이나 변동 정보가 거의 실시간으로 반영되죠. 항공권 가격은 1초 차이로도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연동 구조는 좋은 가격을 선점할 수 있는 유리한 선택지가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국내 여행을 계획 중이고 펜션이나 모텔보단 큰 프랜차이즈 호텔을 예약하고 싶다면 글로벌 여행사 플랫폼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에게 한국은 해외여행지 때문에 글로벌 여행사들은 외국인들이 주로 머무는 대형 호텔 브랜드를 중심으로 상품을 구성하고 이 호텔들은 여행사의 특별 혜택을 제공하곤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혜택은 국적이 아니라 플랫폼이 기준이라는 점. 즉, 호텔이 특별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 여행사를 잘 고르기만 하면 국내 여행객인 우리도 그 혜택을 그대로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오늘도 부지런히 움직이는 우리. 복잡하고 번거롭지만 이렇게 고민하는 과정마저도 사실은 여행의 일부이자 즐거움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 똑같아 보여도 여행 플랫폼의 구조를 알고 나면 더 좋은 여행의 출발점이 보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말고 꼼꼼하게 살펴서 알차고 즐겁게 여행을 준비해보자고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